수컷이고
어, 날개 핀 애가 수컷이에요?
애들은 암컷이고 새끼들 다.
어머, 신, 어머, 신기하다. 얘는 암컷이에요?
예.
이게 지금 새끼를 데리고 다니네?
예.
근데 닭하고 안 싸워요? 칠면조하고?
음, 같이 다 가족으로.
아, 같은 가족으로 인정, 인, 인식하고 있나 봐요. 안 싸우고.
음.
물소리 좀 들어볼까요? 그리고 저기 지금 보이는 하얀 꽃이 바로 치자꽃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어저께 냄새를 맡아봤는데, 아, 샤넬에서요, 이 치자꽃 향기를 가지고 향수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어, 저는 요번에 처음 들었습니다. 근데 향이 놀라워요. 오, 놀라워요. 아, 치자꽃. 어, 저기 걔 이름이 복실이에요. 저기 여, 저기 암컷이고, 여기 지금 주위에 이 칠면조들이 산을 타고, 아니 나무를 타고 있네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지금 여기, 여기는 수컷이랍니다. 이 멋, 멋스러운 애들은. 봐봐. 여기는 닭. <laughs> 아우, 난 쟤들 너무 부럽다. 이렇게 자유롭게 평화롭게 있을 수 있는 이런 농장에서. 여기는 치자농장입니다. 여기 그 통영이고요. 제가 블로, 뭐야, 유튜브에 올려드렸는데 한번 살펴보세요. 그, 안, 그 안에 있어요. 치자에 대한 효능이라든지 이 치자꽃 향기를 맡아보셔야 알아. 정말 어, 놀라워. 잘 노네. 아, 제가 지금 내부에서, 여기 치자국수카페 내부에서 보이는 전경을 이렇게 찍는데요. 이 틀이요, 딱 그 살아있는 액자, 액자 속 같습니다. 너무 예쁘다. 저기 나무 흔들리는 거, 밑에 동물들이 지내는 거. 아, 좋다. 이게 뭐야? 어머, 어머머머머, 어머나. 아이고, 이뻐. 어, 이게 먹고 싶어? 아, 어, 어머, 어머. 이거 좋아해? 어, 좋아한대. 좋아한대. 제가, 이거 갈라고? 또, 이 염소는 어디 갔니? 염소 친구들은? 염소 애들을 불러봐봐. 염소 불러봐, 염소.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응? 염소. 알았어. <laughs> 염소들 어딨니? 아.
새끼 다 데리고 오네? 새끼 다 데리고 와. 무서워? 와요? 어, 얘들아, 이리 와. 왜 거기 숨었어? 나와, 이리. 이런 거. 왜, 왜 거기 있어? 왜 거기 있어, 너희들? 나와, 이리. 이쪽으로 와, 다. 이거 줘도 돼요? 잘 먹으려나? 와요. 이거 먹자. 응, 하나씩 먹어, 하나씩. 야, 이리 와. 달라고? 너 이거 먹을 수 있니, 근데? 어. 싸우지 말고. 이거 맛있어? 어. 잽싸다. 제 수컷이구나. 얘들아, 어, 칠면조 멋있는 칠면조. 닭이 더 빨라. 어, 예. 야들아, 잘 먹네. 그래, 그래. 어, 어머나. 싸우지 말고. 어, 여기. 너도 하나 먹어. 어, 그래, 그래. 나한테 찍지 마. 응. 저기. 어머, 야, 얘 나한테 찍어. <laughs> 내 손을 찍어. <laughs> 아, 나 정말 웃긴다. 아, 찍지 말고. <laughs> 봐봐. 다들 못 먹는 것 같은데? 응. 얘 싸워요, 둘이 지금. 이거 봐, 싸우는 거 좀 봐봐. 응. 얘들 싸워. 와, 진짜다. 얘는 새끼인가 본데. 응. 겁, 겁, 겁이 없네. 에. 어, 우리 멋있는 칠면조. 그래, 알았어. 어머, 야, 뺏겼다. 응. 그래, 그래. 날개, 날개까지 펴봐. 피면서 나를 꼬시니? 날개 피면서 꼬셔? 너도 펴봐, 날개. 날개 펴봐, 너도. 어. 어, 이거 멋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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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날개 멋있다. 야, 행복하다. 진짜. 어, 너도. 너도. 어, 싸우지 마. 야. 애기, 애기들 다 도망가네. 애기가 무서워서. 못하는 얘기지? 야, 이게 좋네. 너도 쟤처럼 날개를 펴봐. 응? 저기 애기들 저기 있다.
세상에, 아우, 너무 행복하다. 얘들아, 너무 행복해. 이거 가끔 이거 달라는 거야. 예쁘다, 무서워. <laughs> 알았잖아. 그래서 너는 어떻게 줘야 되냐? 야, 다 뺏긴다, 너. 딱 물어, 물어. 너 야 봐라. 물어, 물어. 뺏기잖아, 다. 가루로 줄까? 야. 가루. 너 부리를 다 찍지 마. 어, 야, 무섭다, 야. 부리를 찍지 마. <laughs> 아유, 깜짝이야. 다 먹어가요, 얘들아. 더 줘. 얘들아, 끝. 끝이에요. 여기. 다 먹었어. 아유, 행복하다. 너희들하고 노니까.